오늘은 제가 리뷰 목적이 아닌 선물을 받아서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리려고 준비하게 됐어요. 짠! 아니, 리뷰 목적이 아닌데.
윤또TV.
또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이퍼엑스에서 작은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받고 안 열어보고 이 앞에 바로 앉은 거예요. 어떤 물건들이 들어있을지 일단 사이즈나 무게는 엄청 묵직해요. 그럼 언박싱. 짠. 오, 이게 뭐죠? 장바구니 같은 게. 안녕하세요 윤또님. 편지도 하나 써서 보내주셨네요. 이따 읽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이크를 하나, 리뷰 목적은 아니라고 했는데 이거 리뷰하라고 보내준 거 아니야? 말 많이 하라고 이렇게. 마이크 쿼드캐스트 S, 굉장히 유명한 마이크죠. 감사합니다. 나중에 요것도 리뷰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뭐 가방 같은 거 많이 사시라고 가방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마스크, 또 얼굴 큰 거는 어떻게 아시고 대형으로 보내주셨어요. 얼굴이 많이 커 보이네. 그 다음에 요거는 뭐죠 이게? 이렇게 그냥 메모장 같은 주셨는데 약간 마블 느낌이 나는 그런 수첩? 공책? 네, 뭐 그런 거예요. 공책? 공책 진짜 오랜만에 듣네. 그러고 또 안에 요렇게 하이퍼엑스 볼펜 요렇게 보내주셨고요. 요거는 어디다 쓰는 것인고? 뭐죠 이게? 이게 뭐죠? 뭐를 꽂거나 보관하는 것 같은데 이게 모르겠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거는 오, 와 귀엽다. 오, 요렇게 뭐 많이 걸고 다니죠. 요렇게 해서 아, 뭔가 레벨업, 기분 좋은 뜻. 게임할 때도 뭔가 레벨업 하면은 기분 좋은 뜻이잖아요. 그리고 요렇게 헤드셋이 달려있는데 헤드셋 진짜 귀엽네요. 오, 이거 굉장히 귀여운데요? 그리고 또 하나는 스티커. 아, 굉장히 힙한 느낌의 스티커들, 네, 보내주셨고요. 또 하나가 있네요. 이게 뭐, 아, 여기 요렇게 엑스박스 패드 보시면은 조이스틱 부분이 굉장히 많이 닳아요. 그래서 저도 요렇게 뭐를 씌워놨는데 뭐 실리콘 재질로 돼 있어서 계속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또 보내주셨는데 한번 갈아볼게요.
멋있고 귀엽게 이렇게 이쁘죠? 제가 또 피파 할 때 패드를 가끔 써서 이것들 쓰면서 밖에 이렇게 좀 돌아다니면 좀 더 리뷰어틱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다닐 수 있겠네요. 근데 이것들도 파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나중에 쿼드캐스트 S 마이크도 리뷰 준비해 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저희가 유튜브에서 나오는 수익이 엄청나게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업체에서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굉장히 감사해요. 그래서 다른 업체도 마찬가지지만 하이퍼엑스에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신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새로운 제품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윤또였어요. 또 봐. 안녕. 제가 표정 변화가 그렇게 뭐 다양한 편은 아니어서 영상에서 볼 때 그렇게 기뻐 보이지 않을 수는 있는데 전 지금 굉장히 기쁜 상태예요. 엄청나게 많이 기뻐요 지금. 기뻐 막. 와.